네, 안녕하세요. 평생투자파트너입니다. 네, 오늘은 2018년도 9월 20일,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자, 추석 연휴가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고, 그 전에 이제 할 일들이 있으시면은 모두 잘 마무리 하시기를 바라고요. 좋은 추석 다들 맞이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전 시황 한번 좀 같이 보고, 네, 책 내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제목은 이제 횡보라고 이제 글을 써드렸고요. 한번 같이 좀 읽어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사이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죠. 전일 중국 증시 역시도 강하게 상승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다보스 포럼 기조 연설에서 중국의 리커창 총리는 협상을 통해서 해결하자라는 좀 유화적인 발언을 했고요. 또한 위안화를 인위적으로 평가절하하지 않겠다라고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서는 시장에서는 좀 극적 타협 가능성도 점치고 있는 분위기다라는 건데, 그러나 분위기와 실제 타협은 구분해야 한다라는 거죠. 실제 아직 타협이 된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최근 중국 증시의 반등을 추세적 상승으로 인정하려면은 아직은 좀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하락하는 와중에 잠깐 이제 상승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추세가 살아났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지금 최근 우리 시장을 보면 현재 아주 잠깐의 좀 반등 이후에 지금 횡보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딱 봐도 누가 봐도 지금의 자리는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방향을 만약에 위로 잡으면 지금의 자리가 지지의 구간이 될 것이고, 만약에 방향을 아래로 향한다면은 지금의 자리가 저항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말은 사실 너무 당연한 말이죠. 너무 당연한 말이고, 그렇다 보니까 진짜 아, 뭐야 이게 뭐 당연한 말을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이야기는 진짜 한 것도 안 한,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솔직하게 보자면은 최근 횡보하는 우리 지수를 그저 그냥 매일매일 관찰하고 보고 있는 것뿐 밖에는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이 시장을 예측한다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영역이죠. 그러니까 수천 명, 수억 명의 이 심리가 반영된 이 시장 지수를 어떻게 우리 일개 개인의 한 명이 그 심리를 다 파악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성급하게 시장의 방향을 어떤 미리 예상하는 것보다는 조금 늦더라도 시장이 방향성을 만들어주면 그냥 그저 그 뒤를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그냥 희망사항은, 그죠? 희망사항은 추석 전에 오늘 내일 좀 방향성을 잡고 상승해줬으면 하는 것이 그냥 어떤 저희의 바램이겠죠. 예측보다는. 그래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매일매일의 지수를 좀 관찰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자, 오전 시황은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 책의 내용을 한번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코스피 지수 한번 보시면 횡보하죠. 살짝 올라갔다가 횡보, 아주 중요한 자리로 좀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책의 내용은 이제 좋은 기업을 고르는 이 기준의 다섯 번째 기준입니다. 다섯 번째 기준이고, 요거를 한번 좀 보면은 저희가 이제 늘 말씀드린 ROE에 대한 이 얘기가 나오거든요. 지속 가능한 이 높은 ROE와 이 지속 가능한 높은 ROE와 이에 합당한 이익 성장을 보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좋은 기업을 고르는 다섯 번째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ROE가 중요하다라는 것, 한번 책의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가치를 생각할 때 이 ROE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ROE는 즉 주주 자본 이익률을 산출하는 계산식은 다음과 같다라는 건데, 이제 ROE가 이렇게 있으면은 한 주당 2, 요거는 EPS죠. EPS. 요거를 이제 나누기 한 주당 주주 자본입니다. 요건 뭔가요? PBS죠. BPS요. 네, BPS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ROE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건데, 주주 자본은 말 그대로 주주가 그 기업에 대해 출자한 자본을 지칭하고, 주주 자본 이익률은 기업이 해당 주주 자본을 활용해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을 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덧붙여 이 매년 이익에 따라서 주주 자본이 쌓여가는 속도를 표시하는 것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본 기업의 어떤 전반적인 ROE는 평균 한 이제 8% 정도 된다라고 하고요. 넘어가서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들의 평균 ROE가 이제 한 12%, 이제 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15% 정도를 상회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왜 코카콜라 주식에 투자했는지를 한번 좀 보면은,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로 유명하지만 사실 이 워렌 버핏이 투자했을 당시에 코카콜라의 주식은 이 PBR이 5였기 때문에요. 결코 싸다고 할 수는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버핏이 코카콜라 주식에 투자한 것은 이 ROE가 50%대로 굉장히 높았기 때문이다라는 거거든요. ROE가 50%라는 것은 회사의 순자산의 가치가 매년 50%씩 늘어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5라는 PBR의 수치로 봤을 때 확실히 코카콜라의 주식은 결코 싸지는 않았지만 50의 ROE가 앞으로 10년 정도 유지, 지속될 것으로 여겨지는가에 대한 어떤 판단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50%라는 ROE는 확실히 높지만 이것이 지속 가능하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주의해야 할 점은, 그럼 무조건 ROE가 높은 거를 골라야 하냐? 라는 건데요. 절대 그런 것은 아닙니다. ROE가 지속 가능성, 그리고 ROE가 성장하는 게 중요한 거지, ROE가 감소한다거나 ROE가 횡보한다라는 것은 주가로서의 큰 매력은 느끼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ROE가 충분히 성장, 만약에 7에서 한 13이 되고 17, 20, 이렇게 이제 쭉 성장하는 것이 주가에는 더 영향이 있다라는 거고, 그냥 재무제표상 봤을 때 ROE가 만약에 50%라는 ROE가 진짜 10년이 지속된다라는 거는요, 기업의 어떤 재무제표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치의 이익률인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대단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중요할 점은 ROE가 40, 50이 된다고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지속 가능성과 성장성을 같이 봐야 한다라는 거 꼭 주의해 주시고요. 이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ROE가 높아서 나쁠 거는 없지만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그 높은 ROE가 지속 가능한지, 이게 이제 핵심이다라는 거거든요. 앞서 언급했던 계산식을 보면 알 수 있듯이 ROE 수치가 높으려면은 한 주당 이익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한 주당 이익이 늘어나지 않더라도 한 주당 주주자본을 줄여버리면 자연히 ROE 수치도 올라가기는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계산식의 분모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당연히 될 수 있는데, 그러나 한 주당 주주자본이 작은 기업은요, 부채가에 비교할 때 좀 과소자본이 된다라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과소자본이 되면은 가령 이익이 사라지고 손실이 발생했을 경우에 자본이 쉽게 잠식이 될 우려가 있다라는 건데, 이는 회사의 어떤 존속성 측면에서는 바람직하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즉 표면상 ROE 수준이 높다고 해서 투자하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뜻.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ROE가 그냥 갑자기 이번 연도에 40일에 50일에 라고 해서 투자한다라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높은 ROE는 자기 자본 비율이 어느 정도 높은 상태, 그리고 재무 상태가 건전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연하지만은요. 이 버핏이 벅셔 해서웨이라는 이 회사를 오늘날 같이 큰 기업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것 역시도요, 지속 가능한 이 높은 ROE 기업임과 동시에 건전한 재무 상태를 꾸준히 이익을 늘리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투자를 계속 해왔기 때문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ROE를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특히 지속적으로 이익을 늘리고 있는 기업이 기업일수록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ROE는 점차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익이 자본에 축적되기 때문이다라는 거고, 한 주당 주주자본이 늘어나면은 ROE 계산식 분모가 커지기 때문에 이익 증가율까지 낮아버리면은 ROE 수치가 계속 떨어지고 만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ROE를 지속적으로 높이려면은 이익을 더욱 크게 늘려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와 함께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을 늘리는 것 역시도 주주자본의 어떤 좀 무질서한 성장을 좀 확실히 관리하고 높은 ROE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주주 환원 이 정책까지 포함해서 자본의 효율을 좀 생각하는 경영자가 지휘하는 기업이라면 안심하고 좀 투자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ROE가 무조건 높다라고 해서 바로 매수해야지 라는 관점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이 높은 ROE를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 지속성이 있느냐, 그리고 ROE가 만약에 4, 50이 안 되더라도요. 만약에 ROE가 한 아까 또 설명드렸다시피 2017년에는 6이었는데 2018년에는 한 12로 점프가 뛰고 2019년도에는 한 20 정도, 그리고 한 2020년도에는 한 23, 이런 식으로 ROE가 이제 꾸준하게 증가했을 때 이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해놓고 들어갈 자리는 이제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ROE가 증가한다고 해서요, 바로 매수한다고 주가가 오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떤 그 시기가 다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다 고려해야 되고, 일단은 매수하기 전에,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기 전에 관심 종목을 추려놔야 되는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추리는 과정에서 이러한 기업들을 관심 종목으로 일단 편입을 해놓고 그 안에서 이제 수급이 붙어주는 종목들로 이제 매수 매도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ROE에 대한 이 이야기를 좀 해봐 드렸고요. 좀 기업을 고르실 때 ROE의 성장, 그러니까 순이익이 증가하는 기업들인 거죠. 이익 성장률이 계속 늘어나는. 왜냐하면 ROE가 아무리 높더라도 기업이 노력하지 않으면 ROE는 감소해 버립니다. ROE가 감소해 버리면 주가는 횡보 내지 아니면 하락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고, 혹시 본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한 번씩 싹 보는 겁니다. 순이익은 20년도까지 계속 성장하나? 그러면은 이 ROE를 봤을 때 ROE도 매력적으로 느는지, 그거를 이제 보유한 종목들을 하나씩 다 점검해 보는 겁니다. 근데 2020년도까지 예상치도 나와 있지 않고 그런 기업들은 일단은 좀 경계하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고, 예상치가 나와 있는데 ROE가 감소하거나 매력적이지 않다, 횡보하거나 순이익도요. 그렇다면은 그것 또한 좀 경계의 대상의 종목으로 좀 따로 따로 분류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런 시간을 한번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좀 방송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